첫 번째, 골프입니다. 골프 스윙은 허리가 숙여지고 회전하면서 옆으로 굽혀지는 아주 복잡한 운동입니다. 허리에는 다양한 방향으로 스트레스가 가해지게 됩니다. 주로 다운스윙에서 디스크 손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초보 골퍼들에게서 주로 나타나는 땡겨치는 습관에서 더욱 심해지게 됩니다. 프로 골퍼에서도 디스크 문제는 아주 흔합니다. 초보 골퍼에서는 잘못된 동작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프로 골퍼에서는 너무 많이 사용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둘째는 테니스입니다. 테니스도 골프와 유사하게 몸통이 회전하면서 옆으로 굽혀지게 됩니다. 공이 맞는 순간 디스크는 회전하면서 비틀리게 되고 마치 수건을 쥐어짜듯 디스크도 쥐어짜지게 됩니다. 골프와는 다르게 테니스는 한 세트당 200에서 300번의 스윙을 하게 됩니다. 작은 충격이 천천히 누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운동입니다. 과거에는 군대나 학교에서도 체력장으로 윗몸 일으키기를 많이 했는데 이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허리 통증과 디스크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골프는 아래로 내리는 스윙 동작에서 허리가 반복적으로 굽혀지고 회전하면서 디스크에 무리를 주고, 테니스는 임팩트 순간 회전과 측면으로 굽혀지는 동작이 디스크를 쥐어짜면서 스트레스를 줍니다. 윗몸 일으키기는 자세 자체가 디스크 압력을 증가시키고 디스크 뒤편이 벌어지게 만들어